주식공식입니다. 한미반도체를 지금 매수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오늘 나왔던 뉴스 먼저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는데, 뭐 큰 뉴스는 아니에요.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뉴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내년까지 티씨 본더 생산 능력을 약 이조 원 규모까지 늘릴 계획입니다. 어, 거기에서 확인을 해봐야 되는 게 밑에 있죠. 차세대 첨단 에이치비엠 생산에 대응하기 위한 하이브리드 본더 전용 공장과 생산 설비를 지속 확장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현재 건설 중인 칠 공장을 에이치비 전용 공장으로 활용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조 사천억 규모의 티씨 본더 생산 능력을 확보를 해서 내년 이조 원까지 늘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에이치비를 활용해서, 에이치비가 하이브리드 본더죠. 이십 단 이상의 프리미엄 에이치비엠과 전용 시스템 반도체 시장 수요 예측에 대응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차세대 에이치비엠 티씨 본더 개발도 지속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칠 년 에이치비엠 파이브 생산용 뉴 티씨 본더 파이브를 개발해서 이천이십팔 년 fluxless 티씨 본더 에이치비엠 식스, 이천이십구 년 에이치비 하이브리드 본더, 어, 에이치비엠 세븐을 선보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거기에다 최근에 천삼백이억 규모의 어, 자사주 소각도 완료를 했고요. 최근 팔 년간 칠 회에 걸쳐 삼천억 규모의 이익을 소각을 진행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한가? 그 내용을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우리가 호재 뉴스가 나오잖아요. 호재 뉴스. 호재 뉴스가 나오면 이 주식은 올라가겠죠. 올라가겠죠. 그러면 왜 올라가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하셔야 됩니다. 호재 뉴스가 나왔다라고 하는 건 실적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실적. 이 실적에 근거해서 주가가 당연히 올라간다라는 게 얘기인데, 지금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 내년에 이조의 매출을 얘기를 하고 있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역시 증가를 한다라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 지금 하이브리드 본더를 지, 어, 생산 능력을 확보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공장을 설비를 하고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하셔야 되는 거냐면, 지금 하이브리드 본더는 만들어졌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생산을 할 가능성이 높다. 참고로 하이브리드 본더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단가가 더 높아요. 단가가 높기 때문에 이는 다시 말하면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를 한다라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 외에 천삼백이억 규모의 자사주 소각을 완료를 했죠. 이 내용은 뭐죠? 우리 이피에스나 피이알 기준으로 확인을 해보셔야 되는데, 피이알은 우리 당기순이익을 주식수로 나누는 거잖아요. 주식수. 근데 이 주식수가 늘어나게 된다라고 하면 줄어드는 거죠. 줄어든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 피이알은 낮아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주당 순이익이 늘어날 거기 때문에 저평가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차트를 통해서 몇 가지의 이유를 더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어, 그 전에 실적을 좀 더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적 확인해 보시게 되면 이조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조. 그런데 지금은 일조 천백십팔억. 이게 당기순이익이에요. 무슨 얘기냐? 두 배 늘어난다는 얘기인 거죠. 두 배. 그러면 지금 오천구백억이라고 하는 건 지금 기준으로 두 배가 늘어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즉 영업이익이 일조를 기록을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당기순이익과 영업이익 기준으로 보게 되면 팔십 퍼센트 수준인 거죠. 그러면 당기순이익은 팔천억이 넘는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예상과 이천이십육 년 예상을 확인을 해봤을 때 지금은 일 점 오 배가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 점 오 배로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주가는 사상 최대의 실적을 기록을 해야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셔야겠죠. 하나 더 말씀을 좀 해드리자면 지금 자사주 소각을 했잖아요. 자사주 소각. 소각을 했는데 우리는 이피에스를 지금 삼천칠백구십 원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발행 주식수가 줄어들게 되죠. 그리고 배당 수익률은 당연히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발행 주식수가 늘어나고 주, 아, 줄어들고 이피에스가 늘어난다라고 한다면 최대 삼천팔백 원 이상은 늘어날 가능성이 있고요. 이런 기준으로 확인을 해보게 되면 피이알이 지금 이십칠 점 일오 배 수준인데 이십오 배 수준까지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작년 대비해서 반토막이겠죠.
그러면 당연히 저평가의 영역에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차트를 통해서 몇 가지 더 말씀을 좀 해드리자면, 제가 말씀을 안 드렸던 몇 가지가 있어요. 우리 하이브리드 본더에 대한 얘기, 주식 소각에 대한 얘기만 해드렸는데, 지금 한화 세미텍이랑 세미텍이랑 한미반도체랑 소송 들어가 있죠. 소송 들어가 있는데 이 결과가 곧 나올 것 같습니다. 곧 나온다. 근데 이전에 한화세미텍과 한미반도체가 작년 십이월, 일월 달에 어떤 결론이 났냐면 한미반도체가 이겼어요. 그러면 이번에 한미반도체가 또 이긴다라고 하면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납품을 했던 한화세미텍 장비를 못 쓰게 되는 거죠. 그러면 한미반도체의 장비를 더 구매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구매를 한다라는 건 한미반도체의 실적이 더 올라간다라고 해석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한미반도체가 어, 이슈가 되는 게 일단은 끝났죠. 그래서 씨에스팀을 보내놨는데, 과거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납품을 하던 장비를 고치는 씨에스팀을 무상으로, 무상으로 해줬습니다. 그 돈을 한미반도체가 다 댔거든요. 그런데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한화세미텍의 제품을 쓰게 되면서 무상이 안 될 가능성이 있어요. 유상으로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부분도 실적으로 반영이 되면 주가는 당연히 지금 저평가 영역일 수 있다라는 부분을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 외에도 지금 하나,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가격 인상이 되죠. 가격 인상. 하반기에는 무조건 한미반도체로 수주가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다가 마이크론 있죠. 마이크론의 경우도 에이치비엠을 엔비디아에 납품을 하죠. 근데 원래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 마이크론의 투, 어, 제품 가격이 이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런데 이번에 엔비디아에 납품을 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한미반도체의 수준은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안 살 이유가 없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악재는 뭐가 있을까? 확인을 해보셔야겠죠. 악재는 되게 단순합니다. 첫 번째는 이 한화세미텍과 소송에서 질 수가 있죠. 제가 생각하는 건 과거 사례를 보게 되면 지지는 않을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만, 진다라고 했을 경우 이때는 악재가 되고요. 그 외에는 악재가 없어요. 그러면 호재는 앞서 말씀을 드렸던 대로 다섯 개, 여섯 개가 있는데 악재는 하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종목은 베팅할 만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거기에 지금 과거 기관 쪽에서 매수를 이렇게 매수를 했죠. 그리고 쭉 매도를 했습니다. 최근에 들어서 다시 이중바닥을 형성을 하게 되면서 매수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에서도 보게 되면 기관 쪽에서 매수를 하고 여기서부터 쭉 매도가 이어졌죠. 그리고 샀다 팔았다 한번 했고요. 그리고 매수세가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뭐죠? 한미반도체는 기관의 수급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인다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굉장히 많은 매수가 진행이 됐기 때문에 한미반도체의 수급은 변하고 있다. 어떻게? 이전에는 외국인 쪽에서 기관으로 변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매집이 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에이아이 가속기에 대한 이슈뿐만이 아니라 데이터 센터는 하반기에도 역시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죠. 이것 때문에 전력이 계속적으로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만큼 하반기 실적 당연히 이슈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매수해야 되는 기술적인 이유는 기관의 수급이라는 거죠. 기관이 수급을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수급이 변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올라가고 있고, 얘네들이 매수했던 가격을 평단을 매겨보게 되면 팔만 원에서 구만 원 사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십 퍼센트밖에 수익이 안 났습니다. 십 퍼센트 수익 갖고 되, 될까요? 아니라는 거죠. 적어도 현재 주가 기준으로 보게 되면 보수적으로 봤을 때 십이만 오천 원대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실적까지 확인을 해보게 되면 지금이 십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에 피이알 대비 절반 수준이라는 얘기죠. 무슨 얘기죠? 두 배가 증가를 하게 되면 이십만 원은 무조건 뚫고 올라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해야 되는 두 번째 이유는 이 목표 주가가 기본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해 보셔야 되고요. 세 번째 이슈로 기술적 분석의 이슈로 보게 되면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횡보였어요. 횡보라고 얘기를 하는 건 지지 저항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최근에 지지가 나왔던 곳이 십만 원 살짝 이탈하는 구만 팔천 원 수준이었는데 오늘 보게 되면 이 지지에서 반등이 나오는 거죠. 왜? 기관 쪽에서 매수세가 이어지게 되면서 상승이 이어지는 거죠. 거기에다가 추세는 역시 상승 추세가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은 눌림목에 눌림목에 매수하자. 어차피 주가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십만 원 이상 상승 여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매수를 하자라고 언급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뭐 내용에 대해서는 거의 뭐 계속 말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 지금은 일단 저 십이만 육천 원, 칠천 원, 팔천 원 요 수준까지는 무조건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왜냐면 실적이 그만큼 잘 나오기 때문이죠. 거기에다가 수급도 잘 들어오고 추세도 역시 살아있고 지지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사야 될 타이밍이다 라는 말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한 번 더 조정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정말 좋은 가격에 매수가 진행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내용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리는 저는 다 돼 있어요. 정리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 이런 자료가 필요하시다 그러면 위에 연락처가 있죠. 공일공 육천오백에 공육오구 여기를 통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어떻게 한미 요렇게 반까지 보시죠. 한미반, 한미반 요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데이터 정리해 놓은 게 있거든요. 데이터 정리한 걸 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 종목은 뭐 지속 설명을 해드렸지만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다만 주가가 떨어지고 올라가고 주가가 떨어지고 올라가고 이런 흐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제가 지금 실적을 어떻게까지 평가를 해놨냐면 역사적으로 이슈까지 다 체크를 해놨어요. 체크를 해놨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따라서 매매만 하시면 아마 실적 확인을 해보셨듯이 주가는 계속적으로 상승 여력이 있다라는 것까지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갈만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계속 언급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 중요한 내용이 있으면 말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하게 방송 청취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앞서 말씀을 해드렸던 대로 자료가 저는 정리가 쭉 다 돼 있어요. 그게 혹시 필요하시다라고 한다면 앞서 언급을 해드렸던 공육공 육천오백에 공육오구로 한미 반까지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자료 공유해드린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주식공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